안녕하세요, 앞뜰농원입니다. 오늘은 2년생 샤인머스켓 2차 지베레린 처리 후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제 저희는 2차 지베레린 처리를 다 끝냈고요. 하루 지난 송이의 모습이에요. 원래 12, 13지경을 남기는데 2년생은 송이가 좀 작기 때문에 저희는 15지경을 남겼고요. 지베레린 2차 처리하기 한 6일 전부터 알속기를 했어요. 알속기는 저희 이제 순 작업할 때는 이렇게 일자로 된 가위를 썼는데 이걸로 알속기를 하니까 손목이 되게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알속기 하다가 급하게 나가서 이렇게 된 가위를 사서 왔는데 확실히 손목이 안 아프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알속기는 위로 향한 알, 아래로 향한 알을 없애고 나니까 한 지경당 3개, 4개 정도가 남았고요. 15지경으로 했을 때 길이는 한 16cm 정도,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따로 알수를 세고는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송이가 막혔으면 좋겠어서 위쪽에는 알속금을 좀 많이 남겨놓은 상태고요. 2차 지베레린 하고 나서 이렇게 알이 커서 꽉 막히게 되면 방제를 해도 약이 잘 들어가지 않아서 송이가 커서 꽉 막히기 전에 노균이나 탄저 같은 방제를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송이만 본다고 몰랐는데 주지부 쪽도 지금 엄청 굵어져 있고요. 많이 굵어져 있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굵어져 있는 모습입니다. 아이고, <laughs> 저희는 이제 길이가 길다 보니까 끝쪽까지 갈 때는 걸어가지 않고 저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니고 있어요. 에너지는 나무 키우는 데만 쓰고 <laughs> 나머지는 저렇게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. 저희 작년에 바이올렛킹이라는 묘목도 심었었어요. 확실히 수세는 엄청 좋았고요. 샤인머스켓보다 절간도 엄청 짧게 나더라고요. 그래서 샤인머스켓보다는 훨씬 빨리 컸는데 올해 열매는 생각보다 좀 적게 달렸어요.
이게 절간이 짧으니까 너무 이렇게 공간들이 이렇게 좀 빡빡하게 나고요. 관리하기가 좀 쉽지 않았어요. 이것도 지금 2차 지베레린 처리를 끝난 모습이고요. 알 크기가 확실히 샤인머스켓하고 많이 달라요. <laughs> 자꾸 저렇게 지나다니네요. 알 수는 한 20알, 30알 정도 이렇게 다양하게 남겨놓았어요. 저희도 이제 바이올렛킹은 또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보기 위해서 좀 다양하게 남겨놓은 상태고요. 이제 저희도 알 크기 전에 노균이나 탄저 약을 뿌리고요. 그리고 이제부터는 응애 방제에 신경을 좀 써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는 1차 지베레린 처리할 때는 접목 집게를 찝고요. 2차 할 때는 빼서 이렇게 근처에다가 다시 옮겨 놓았어요. 아까 지베레린 처리한 거랑 안 한 거랑 표시가 나서 좋았고요. 그리고 접목 집게가 있던 곳은 약간 좀 흉터같이 있어가지고 안 좋을 것 같아서 내년은 이거 접목 집게를 사용할 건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4일마다 지베레린 처리할 때마다 1차 접목 집게 색깔을 바꿔가면서 했는데요. 마지막 한 날로부터 14일 후에 2차 지베레린 처리를 했어요. 15지경 남긴 송이의 모습이에요.